자, 경제 오십만 경제 자족 도시로의 도약, 이 과정에서 어, 뭐 실패도 있었습니다. 네. 지난 칠월이죠. 이 정부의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공모에 도전했지만 아쉽게 예, 탈락을 했습니다.
네네네.
뭐 이에 굴하지 않고 바로 뭐 재도전 의사를 밝히셨는데, 자, 오산의 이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서의 이점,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네. 네, 오산시는 화성, 평택, 또 용인, 이천을 잇는 K 반도체 벨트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또 엘지전자 등 반도체 연구 개발과 파운드리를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과 접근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욱이 정부가 발표한 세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용인 남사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산에서 용인 남사까지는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이 밖에도 이제 경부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 또 최근 개통, 개통된 서부 우회도로 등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 유수한 소부장 기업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물류뿐만 아니라 기업 간 협력체계 구축에도 유리한 조건에 오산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이제 그 오산시 내에는 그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이 상당수 입주해 있죠.
네네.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램 리서치도 있고요. 어, 또 그 다음에 에로프티켐도 있고요. 또 어, 필립스도, 필옵틱스도 있고요. 그래서 어, 또 그뿐만 아니라 어, 일본의 에, 이데미츠 코산이 오산에 내년 일월부터 알앤디 센터를 오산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팔십 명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제가 어, 얼마 전에 일본에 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이데미츠 코산 본사에 가서 어, 이제 대화를 하고 또 유치를 이제 하기로 해서 우리가 도와줄 부분이 뭔지, 또 그분들이 우리한테 할 게 뭔지를 또 우-, 협의를 했고요. 어, 이제 그런 기업들이 서서히 오산에 둥지를 틀기 시작하고요. 어, 지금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어, 세계적으로 일 위 반도체 기업이 오산에 둥지를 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건 아직 성사가 안 됐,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그 기업이 들어오면 거기에 따른 협력업체가 어, 많이 오산에 둥지를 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아, 그 어느 업체인지 되게 궁금합니다.
<laughs>
예. 자, 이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유치를 위해서는요, 뭐 인재 공급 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육성 공급도 중요한데, 저 요것과 관련된 어떤 계획들은 가지고 계세요?
네네. 네, 우선 이제 삼성전자나 아니면 하이닉스 관계자들을 만나 말씀을 해보면, 대화를 해보면, 그래도 오산까지는 인재 연구원들이 오려고 합니다. 교통망이나 교육 문제나 다 수도권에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은 오산이 앞으로 이제 그 중심에 있다라고 말씀하는 게 화성 삼성, 또 수원 삼성, 그다음에 평택 삼성 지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요즘 이번에 발표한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이 중심에 오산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산의 알앤디 센터나 아니면 어, 연구원이 둥지를 틀고 오산에서 어, 그 네 군데 시군의 삼성전자 산업단지에 이삼십 분이면 다 갑니다. 그래서 아마 어, 오산의 연구단지가 가장 둥지를 틀기 좋은 곳이 오산일 것이다. 그래서 어, 그분들이 말씀하시기도 어, 오산이 앞으로 그 중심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교통망이 첫 번째 좋고, 앞으로 말씀드렸지만 케이티엑스나 지티엑스가 연계가 되면 아마 더 교통망이 좋아질 거 아니냐라고 해서 아마 그 문제가 해결되면 어, 많은 인력은 어, 좀 원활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 아우, 말씀 들어보니까 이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이거 유치하시려고 그러면 반도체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아까도 저기 뭐 굴지에 기업들 막 줄줄이 이렇게 이름도 다 외시고 어, 공부를 많이 하셨습니까, 평소에?
그 이제 저도 경제에 관심이 있어서 어, 일단은 그 이제 시장과 국회의원은 그 지역 경제를 활성화해야 경제가 경제적으로 자족도시가 돼야 교육, 문화, 체육, 복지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시는 지금 교육은 많이 이제 좀 인프라 구성이 돼 있지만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어려움이 많고요. 또 교통 문제도 어, 인프라가 좀 에스오씨 사업이 잘 안 돼 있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로 중점 사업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해결돼야 어, 오산시가 어, 자족도시로서 자리매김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요즘에 이 각 시군마다 사실은 이 출산율 높이기에 뭐 온 그 행정력을 사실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오산시에서는요, 인구 장려 정책 어, 어떻게 지금 준비를 하고 계세요?
네, 우리, 우리 오산시는 그나마 다행인 게 전국에서 어, 가장 출산율이 그래도 많다는 도시가 우리였습니다. 아, 그리고 경기도에서도 그렇고요. 또 젊은 도시하면 오산이었고 교육도시하면 오산이었습니다. 국가에서 정책을 통해서 해결해야 할 문제인데 그렇다고 해서 지자체에서 정부만 바라보고 손 놓고 있어야 되겠냐. 그래서 저는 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출산장려금을 대폭 늘렸습니다. 그래서 출산장려금을 늘리고 또 우리 어, 유치원 또 어린이들이 등하교할 때 에, 옛날에는 이제 아동 쉘터가 없어서 바깥, 바깥에서 비 오거나 눈이 오면 어, 이제 부모와 자녀들이 비를 맞고 우산을 쓰고 이제 기다려야 됐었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어, 아동 쉘터를 아파트마다 다섯 군데씩 이제 신청을 받아서 아동 쉘터를 만들어줘서 안전하게 우리 자녀들이 등하교할 수 있게 하고요. 또, 어, 우리 이제 기숙사가, 대학교 기숙사가 없어서 우리 자녀들이 등하교할 때, 출퇴근할 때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오산까지 이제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복, 사단법인 행복기숙사하고 이제 엠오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는 칠십 쿼터, 내년에는 백 쿼터를 함으로써 전국에 행복기숙사가 백이십삼 군데 정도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뭐 시장 취임하신 지도 일 년 반이 넘어가고 어, 이제 남은 임기 이 년 반 정도가 남았습니다. 음, 앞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은 남은 임기 동안 어, 주력할 정책, 사업 또 그리고 우리 오산 시민들에게 또 전할 메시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이제 오산의 어, 경제 자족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 왔습니다. 우리 오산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땅이 작기 때문에, 그리고 어, 산업단지를 유치하려도 이미 에, 땅값이 많이 상승됐기 때문에 어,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삼 지구가 이제 지정됨으로써 세계 삼 지구를 잘 활용해서 산업단지를 좀 만들고, 그리고 인구가 오십만 돼야 오십만 자족, 오십만이 돼야 자족도시로 기틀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만이 안 되면 대형 병원도 들어오기 어렵을 거라고 보고요. 또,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에, 우리가 백화점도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호텔도 쓸만한 호텔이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수요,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수요에 충족하기 위해서는 인구가 웬만큼 사십만을 넘어야 모든 게 다 인프라를 갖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만 자족도시가 안 되면 케이티엑스가 쓰겠습니까? 수요가 없는데? 지티엑스가 쓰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세계 삼 지구가 그 기틀을 마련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이제 오산시뿐만 아니라 경인 지역의 많은 분들도 오산을 좀 지켜봐 주시고, 또 작은 도시지만 이제 뻗어나가는 오산을 좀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원도심과 신도심의 조화로운 개발, 여기에 신산업 기반의 강소기업 유치까지 오십만 경제자족도시 오산의 구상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사이드 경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